안녕하세요, 키만길입니다. 자, 우리가 오늘은 또 어디를 가죠? 어디, <laughs> 어디를 가죠?
센츄리!
센츄리! 우리 오늘 센추리 이십일 씨씨로 저 좀 멀리 <laughs> 이제 시즌 아웃을 제가 이제 좀 생각하고 마지막 라운드를 가고 있는데, 혹시나 날씨가 좀 따뜻해지고 그러면 또 한 번씩 어, 영상을 찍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
회비가!
또 겨울 동안 열심히 특훈해가지고 내년 다음 시즌에 또 더 잘 쳐볼 수 있도록 열심히 연습을 하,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자, 그럼 화이팅 하시죠, 여러분.
화이팅!
화이팅!
회비가!
가보자, 가보자! 자, 안녕하세요. 자, 센추리 이십일 첫 홀 치러 갑니다. 오늘의 멤버 화이팅! 좋아. 좋아, 지금 튕겨서 벽 맞고? 아, 이거 죽, 죽었다고? <laughs> 죽었다, 죽었어요? 아, 그래. 아, 이런. 아이고. 같이 가자. 아이고. 용득씨. 용득이 씨. 네.
안 돼.
괜찮아요?
안 돼, 안 돼. 먼저 내리는.
해저드라, 해저드라서
네. 네.
아니, 드라이버 치던가 그렇게 칠 거면 왜 아이언 쳐?
아, 살았을 수도 있어요. 가서 볼게요. 이렇게 내려왔을 수 있습니다. 내려왔을 수도 있어요. 네. Good shot. 오, 뭔데? <laughs> 이파당 씨, 오늘 좀 달라졌는데요?
아, 많이 달라졌어요.
무슨 일이죠?
그때 완전.
아, 공도 안 뜯어내고 지금. 와, 이거 긴장해야겠는데, 오늘? 짧나? 아, 짧았어. 세다.
아, 네.
오, 나이스.
우측이요? 우측 아니고?
야, 씨. 왜 이렇게 약하게 쳤지? 아, 자, 야. <laughs> 멘탈이 나가는 정용득 선수. 들어왔어요? 우측 넓어요?
나무 먹고 들었어.
아, 진짜로? 불편하네. 어. 그래. 이거지. <laughs>
발 맞고!
바위 맞고! 아, 이 바위 돌산 내, 내 샷인데, 화정아. 아, 돌산 길로인데, 내가. 아이고야, 돌산 올라간다. 올라갔다. 아, 왼쪽으로. 세다. 아.
좋다. 좋다. 좋다.
오케이. 파. 감사합니다. 구 번 컨트롤 샷 가봅니다. 컴온. 이런 느낌. 아, 열렸어, 살짝. 어. 아, 잠깐만. 구 번 맞아요? 아니, 구 번 안, 물로 간다고? 아니, 저거밖에 안 간다고? 아니, 아, 난 잘, 그린에 떨어지겠구나 했는데. <laughs> 아니. 야, 이것도 짧아 보이는데? 이거 안 큰 것 같은데? 오, 좋은데? 빠졌다. 빠졌, 빠졌어. 짧아 보이는데? 오, 뭐야?
공 찼나 봐. 응. 공만 보임.
오케이, nice on. 오케이, 이렇게 라이트하고. 네, nice on. 맞아.
더블. 밑바닥 씨 오늘 잘 치고 있네요.
아, 네, 잘 되고 있네요.
네. 하지만 저한테 이길 수 없다는 거, 네.
어허.
지켜봅니다.
음.
<laughs> 앞팀 세컨 샷 잠깐 대기하고 있습니다. 괜찮다. Good shot 들어왔어. 자, 가보자. Come on. 자, 좋습니다.
뭐야?
감사합니다. 안 된다.
오,
샷. <laughs> 볼. 아! 짧다. 씨. 아. Five. 아. 파쓰리홀 앞팀 대기 중입니다.
어우.
자.
음, 날려 맞아가지고.
어, 나 배드.
어, 굴러서 다 간다.
오.
아이고. 왜?
한 번 더. 올라갔다. 친다. 아, 너무 약한데, 이것도? 아.
아, 오케이.
아, 이거. <laughs> 열받네. 임득희 씨, 웃어요? <laughs> <laughs> 네, 나오실게요. 나오실게요. 아.
잘 가요.
<laughs>
안녕.
하. 오, 들어와. 오, 세이브. 우측에 돌산이 있었는데 <laughs> 돌산을 넘겨버렸네요. <laughs>
켜주세요.
아, 안 돼. 아, 제발. <laughs> 출발. <laughs> 출발할게요.
아니네? 오. 어, 뭐야?
어. 오, 나이스 더블. 아, 이거는, 이건 해저드인가요? 오인가요? 아니. 오, 샷. 튕겨 나온다. 나이스.
내려올 것 같은데?
어?
어, 맞고
나왔을 수도, 내려와 떨어질 수도 있겠다.
어, 들어오지.
Good shot. 짧다. 씨. 더 킥.
아, 올라갔어요.
아.
최고로만 쓰시.
네.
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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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좋았다.
오. 오. 파 맞아?
나이스.
나이스.
파 맞아는 뭐야?
믿기지 않다.
안 믿어.
<laughs>
야, 우리 스코어 잘 세. 니 거나 잘 세.
알았어. 네. 알겠습니다. 아, 더 갔어야 돼.
오, 잘해. 나이스. 신입씨, 파 했는데 기분이 어떠세요?
네? 너무 좋아요.
<laughs> 네.
<laughs>
그리고 여기는 카트길 왼쪽에 보이시는 화단 두 개 보고 치면 돼요.
아, 죽었다, 이것도, 씨.
어, 앞에
나이스.
이거?
아주 잘 달래쳤어요. <laughs> Good shot. 안 된다. 어? 헐. 아씨. 그만, 좀, 제발. 그만. 그만. 볼. 아,
피로 드릴까요?
오케이. Five on two 퍼트. 나이스.
오,
좋다. 좋아, 잘 갔어. 야, 그냥 왜 쭉 가네? 본대로.
야.
샷.
오.
어우, 샤, 살짝 오른쪽.
햇빛이 안 보여.
아, 네.
근데 왜 그쪽 보고 치신 거예요?
왼쪽이요?
그쪽으로 그냥 똑바로 가는데?
네, 페이드가, 페이드를 먹이려고 왼쪽 보고 힘껏 쳤는데 페이드가 안 먹었네요.
먹으시네요. <laughs>
네, 후반전에는 확실하게, 네, 잡아서 치도록 하겠습니다.
그런 싹 가능이란 말 함부로 하면 안 돼.
와,
어, 나이스.
오케이.
어, 나이스.
오케이. 파.
와! 버디를 놓치는 용득이 선수. 구찌에 버디, 버디를 놓친 용득이 선수. <laughs> 지금 혹시 화가 많이 났나요? 용득이 선수?
저 전쟁을 하겠습니다.
네. <laughs> 용득이 씨 오늘 현재 일 등하고 계시네요. 저희 카트에서. 기분이 어떠세요? 드라이버. 드라이버 다 주고요. 시대로 씨 기분이 어떠세요? 꼴찌 여전히 꼴찌로 달리고 계시는데.
요번엔 좀 속상해요.
아,
왜냐면 투 해저드.
후반전 다시 화이팅 해가지고 그래도 자존심이 있잖아요. 구십 대는 치고 가겠습니다. 화이팅 해봅시다. 화이팅!